안녕하세요. 너무 인사도 안 하고 시작했죠? 안녕하세요. 아이언맘입니다. 오늘은 의자를 이용한 운동을 해볼 건데요. 본격적으로 운동을 하기 전에 워밍업 두 동작을 먼저 하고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하체를 좀 풀어주고, 오늘 하체 의자를 이용한 그 하체 운동을 주로 할 거기 때문에 하체를 풀어주는 워밍업 두 동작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일단 버키, 엉덩이에 손 놔주시고 엉덩이 차는 동작. 그래서 앞벅지는 쭉쭉 늘어나고 뒷벅지는 수축하는 동작이에요. 워밍업을 해주시면 충분히 몸이 데워지기 때문에 본 운동을 하기 전에 워밍업을 해주면 부상을 방지할 수 있어요. 아, 힘들어. 워밍업이 너무 힘들어. 15초 남았다. 아파. 아, 힘들어. 자, 그 다음에 high knee 동작을 가볼게요. 제가 하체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너무 다리가 털린 상태라서 너무 아프다. 자, 그 다음에 high knee 동작 가볼게요. 무릎을 높게 올려서 손을 터치해주세요. 무릎을 최대한 높이 들어 올려요. 힘드신 분들은 천천히 천천히 터치해도 괜찮아요. 제가 아침에 헬스장에 가서 하체 운동을 한번 하고 왔더니 너무 다리가 털려가지고 아파. 무릎을 들어 올릴 때 호흡을 후 내뱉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의자를 앞에 놔주시고 세팅 자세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오른쪽 다리 먼저 시작해 볼 거예요. 오른쪽 다리 먼저 의자 위에 한 발 올려놔 주시고, 그리고 팬티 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살짝 빼볼게요. 잠깐만, 왼발 좀 더 앞으로 와줄 수 있나요? 왼발 조금만 더 앞으로. 네, 딱 좋아요. 그리고 팬티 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보내볼게요. 살짝. 팬티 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꼬리뼈가 살짝 천장을 본다는 느낌으로 엉덩이가 충분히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 상체도 으쓱했다가 날개뼈 밑으로 끌어내서 고정해주는데 상체 살짝 앞으로 기울여야지 여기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요. 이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의자를 꾹 눌러서 일어나 볼게요.
그리고 다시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엉덩이 늘리면서 내려가고. 자, 이제 반대발 해볼게요. 한 번 하니까 끝났네. 반대발 이번 좀 더 빨리 가볼게요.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보내주시고 상체 살짝 기울여주시고 의자를 발로 눌러서 일어났다가 다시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갔다가 발바닥으로 눌러서 일어나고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천천히 엉덩이 늘렸다가 다시 발바닥으로 의자를 꾹 눌러서 일어납니다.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주시고 다시 발바닥으로 꾹 눌러서 돌아와요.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요. 천천히 버티면서 내려갔다가 발바닥으로 꾹 눌러서 올라오고 그 다음에 천천히 엉덩이 쭉 뒤로 늘리면서 내려갔다가 발바닥으로 꾹 눌러서 돌아가고 천천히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갔다가 발 너무 뒤로 가지 않아요. 발바닥 꾹 눌러서 돌아오고 천천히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갔다가 발바닥 꾹 눌러서 돌아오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오른발 가볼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뒤쪽을 충분히 늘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팬티라인 잡아서 엉덩이 뒤로 보내고 왼쪽 무릎도 살짝 접어주세요. 그럼 더 많이 늘어나거든요. 왼쪽 무릎도 살짝 접어주기. 왼쪽 무릎 살짝 접어봐요. 앞으로. 네, 그럼 여기가 더 많이 늘어나거든요. 이 상태에서 발바닥으로 꾹 눌러서 올라가고 다시 돌아올 때도 똑같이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가고 무릎도 살짝 접어주시고 다시 발바닥으로 꾹 눌러서 올라갑니다. 내려갈 때는 더 천천히, 올라갈 때는 오히려 파워풀하게 꾹 눌러서 일어나고 내려갈 때는 천천히 우아하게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다시 파워풀하게 꾹 눌러서 일어나고 내려갈 때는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천천히 저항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 파워풀하게 빵! 내려갈 때 천천히, 올라갈 때 파워풀하게 빵! 내려갈 때 천천히. 자, 발 바꿔서 가볼게요. 엉덩이가 아픈 느낌이 나야 돼요. 그래서 팬티라인 잡아서 엉덩이 뒤로 살짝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도 살짝 접어주세요. 오른쪽 무릎 살짝 접어주세요. 오른쪽 무릎 옳지. 지금처럼. 그 다음에 상체 살짝 기울여주시고 파워풀 있게 빵 올라갔다가 팬티라인 잡아서 엉덩이 뒤로 천천히 내려가고 파워풀하게 빵 올라갔다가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려가고 파워풀하게 빵 올라갔다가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파워풀하게 빵 천천히 내려가고 파워풀하게 빵 내려갈 때 중요한 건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빼주는 거예요. 여기를 충분히 늘려주셔야 돼요. 파워풀하게 빵 수축했다가 천천히 내려가면서 쭉 늘려주고 파워풀하게 빵 수축했다가 천천히 내려가면서 팬티라인 접어서 뒤로 빼면서 늘려주시고. 자, 이번에는 의자 반대로 의자를 뒤로 가볼게요. 의자 뒤로.
의자보다 한 발짝 뒤에 서주시고요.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만 뒤로 쭉 빼볼게요. 데드리프트 자세처럼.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쭉 빼면 자연스럽게 상체 앞으로 내려가죠. 무릎 살짝 접어주세요. 무릎 살짝 접어주시고. 무릎 너무 펴져 있어요. 무릎 살짝 접은 상태에서 네, 지금 딱 좋아요. 그 다음에 의자를 잡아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 들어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뻗어볼 거예요. 네, 다시 돌아왔다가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뻗어내고, 이때 중요한 건 뻗어낸 다음에 들어 올리면 허리가 쓰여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뒤쪽으로 빵 뻗어내야 돼요. 자, 돌아왔다가 뒤쪽으로 빵! 다시 천천히 늘려주고 엉덩이, 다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빵! 천천히 늘려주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빵! 자, 좋아요. 발 바꿔서 가볼게요. 손바닥도 잘 의자 꾹 눌러서 등에 힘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지면에 있는 발도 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 발 뒤꿈치로 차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지면에 있는 발로도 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 발 뒤꿈치로 빵! 지면에 있는 발도 이용해 주셔야 돼요. 지면에 있는 발로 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빵! 돌아오고 빵! 돌아오고 빵! 돌아오고 지면에 있는 발로 바닥 밀어내면서 빵! 그 다음에 돌아오고 지면에 있는 발로 바닥 꾹 밀어내면서 빵! 돌아오고. 손도 써주면 좋은데 발바닥을 뒤로 밀어내면서 손도 의자 살짝 밀어내면 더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손으로 의자 살짝 밀어내면서 엉덩이 발 뒤꿈치 쪽으로 빵! 엉덩이 발 뒤꿈치 쪽으로 빵! 아, 엉덩이 아파. 자, 이번에 다시 발 바꿔서 가볼게요. 자, 처음 세팅 자세 만드는 게 중요해요. 자, 팬티라인 무릎 살짝 굽혀주시고 팬티라인 접어서 엉덩이 뒤로 보내면 자연스럽게 상체가 앞으로 떨어져요. 이 상태에서 충분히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시고 손잡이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한쪽 다리 무릎 접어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쭉 펴내는 거예요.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쭉 펴냈다가 가져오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빵! 가져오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빵! 펴냈다가 가져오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빵! 펴냈다가 가져오고 처음부터 타겟 지점을 정하고 그쪽으로 쭉 뻗어내야 돼요. 타겟 지점 예를 들어 밑으로 뻗어내서 위로 들어 올리면 허리가 쓰이거든요. 그 허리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처음부터 한쪽으로 빵 뻗내셔야 돼요. 아파. 자, 그 다음에 발 바꿔서 가볼게요. 발 바꿔서 자, 반대쪽 다리로 지면 밀어내면서 빵!
반대쪽 다리로 지면 밀어내면서 빵! 반대쪽 다리로 지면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로 뻗어내고 반대쪽 다리로 바닥 밀어내면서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뻗어내는 거예요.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뿌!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우! 돌아오면서 천천히 늘려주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뿌! 계속해서 가슴을 활짝 펴주시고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는 일직선 만들어주셔야 돼요. 빵! 천천히 돌아왔다가 빵! 돌아올 때는 천천히 빵! 엉덩이부터 발 뒤꿈치까지 뻗어내고 돌아올 때는 천천히 엉덩이부터 발 뒤꿈치까지 뻗어냈다가 돌아올 때 천천히. 한 번만 더! 엉덩이를 발 뒤꿈치 쪽으로 쭉 뻗어냈다가 아! 가져! 엉덩이 아파. 자, 그 다음에 우리 의자를 이용해서 마운틴 클라이머를 해볼 거예요. 자, 의자 양옆을 잡아주시고 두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낸 상태에서 몸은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세요. 이 상태에서 마운틴 클라이머 가볼게요. 다섯 박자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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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올라가지 않게 주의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의자 잡은 손을 꽉 힘주세요. 의자 잡은 손 꽉 힘주시고 의자가 자꾸 밀리는구나. 아니면 의자를 매트로 옮겨보시겠어요? 의자가 지금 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의자를 매트로 옮겨보시고, 네. 그 상태에서 하이 플랭크. 자, 다시 일어나서 의자 옆에 잡고 의자 옆에 잡은 상태에서 하이 플랭크 자세 만들어 보실 거예요. 어깨 바로 밑에 손, 어깨 바로 밑에 손, 어깨 바로 밑에 손, 어깨 바로 밑에 손. 지금 손이 이만큼 나가 있죠? 어깨 밑에 손. 네, 지금처럼 다섯 박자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좋아요. 딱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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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밑에 손 계속 유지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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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자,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지만 스트레칭을 해보겠어요. 으아, 힘들어.
힘드니까 스트레칭은 누워서 해볼게요. 누워서 한쪽 발 끌어올려서 안아볼게요. 안아서 뒷벅지가 쭉 늘어날 수 있게, 엉덩이부터 뒷벅지가 쭉 늘어날 수 있게 몸 쪽으로, 가슴 쪽으로 쭉 당겨볼게요. 자, 이제 발 바꿔서 반대다리, 반대다리. 자, 이제 내려주시고 다시 오른쪽 다리 접어서 옆으로 껴볼게요.
아, 아파.
그럼 앞벅지가 쭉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너무 아파.
다시 다리 펴주시고 반대쪽 다리 무릎 접어서 옆으로 껴볼게요.
의자 너무 안 접어져.
<laughs> 그럼 옆으로 살짝 틀어서 해보세요. 몸 살짝 옆으로 틀어서 할 수 있는 만큼만. 자, 다시 이제 풀어내주시고 이제 왼쪽 다리 무릎 접어서, 오른쪽 다리 무릎 접어서 왼쪽 다리 위에 올려놔 볼게요. 오른쪽 다리 무릎 접어서 왼쪽 다리 팬티라인 위에 올려놓기. 그래서 앞벅지가 쭉 늘어날 수 있도록 무릎을 바닥으로 좀 살짝 눌러내주시면 더 시원하게 늘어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자, 이제 반대쪽 다리 무릎 접어서 오른쪽 팬티라인 위에 발 올려놔 주시고, 자, 이제 천천히 일어나 볼게요. 힘들어.
오늘 운동 어떠셨어요? 재밌으셨나요?
네. 매일 새로운 동작을 배워서 재밌어요.
내일은 마리님도 오시겠다.
아, 네. 내일 오세요?
네. 네. 오늘도 같이 운동해서 너무 즐거웠어요, 셰로님.
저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챙겨 드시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네, you too.
<laughs> 감사합니다.